오랜만에 영상 올린다. 왔어? 잘 왔어. 자, 연애의 시작. 지금 연애하려고 하는 이유, 목적, 원인, 하고픈 마음. 잘 들어라. 형이 오빠가 알려주는 말을 내가 너희들보다 많이 살았을 뿐만 아니라 이런 부류의 상담에서는 많이 했을 거잖아. 안 그래? 자, 그 시작이 이유가 원인이 마음이 목적이 어떤 최근에 헤어진 그 인간에 대한 어떤 복수심, 아니면 그 있다가 없으니까, 네가 있다 없으니까, 네가 있다 없으니까 외로웠어. 또는 뭔가를 나의 심심풀이 장난, 또는 혼자 있는 것이, 혼자서 사는 거, 혼자서 노는 것이 안 되니까, 또는 어떤 안가품, 또는 그 이유가 시작이 dirty, 부정적이고 음침하고 투명하고 깨끗이 않은 것이라면 그 연애, 아 이거 빗줄기, 빛은 피하지 않으니까 내가 피해야지. 그것이 거기에서 시작됐다면 연애는 해봤자 그 과정과 끝이, 결과가 더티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. 그럼 또 이렇게 말하겠지. 어, 그러면 뭐 연애를 그 뭐 어떤 어, 시작이 원인이 돼야 됩니까? 인간을 이제 만나야겠다. 이제 이성을, 인간을 만나서 교제하면서 좀 이제 그렇게 하고 싶다. 그 마음으로 해. 이런 말을 너희가 이해가 되려면 좀 책도 있고 좀 생각도 깊이가 있고 연애도 여러 번 해가지고 지 밟히고 개털려 봐야지만 좀 알아들을 건데 참 안타깝다.
인생은 꼭 경험이 좀 필요하기에. 그 시작이 어떤 불안과 초조와 앙심과 외로움, 극도의 외로움과 어떤 조증 걸린 마음과 아가리가 좀 근질근질해서 좀 누가 좀 할퀴고 그러한 분풀이, 그 용도로 시작해봤자 이 새끼들아, 과정과 끝에 열매는 흉측할 거고 또한 한 줄기의 한 껍질에 상처의 양파 껍질만 하나 더 생길 뿐이다. 연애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누구랑 헤어졌냐? 잠잠히 좀 감정이 마음이 잠잠하고 차분하고 지난 연애를 회상하면서 반성할 거 깊이 반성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어느 정도 가지고 해. 내하고 상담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또 이게 연애를 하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애들의 특징이 뭔 줄 아냐? 사랑이 필요해서? 아니. 혼자 못 있고 외롭고 주둥아리로 개 털고 싶고 졸라게 섹스해서 성욕 풀고 싶고 다야. 그런 연놈들과 연애를 통해 가지고 참 더럽게 결혼까지 했다. 인생 이제 그제부터 조지는 거야. 알았냐? 근데 요즘 애들은 너무 자극적인 미디어에 빨려 들어있고 그게 이미 세뇌당해가지고 좀 진중하고 견디고 인내하고 또 이런 뭘 좀 나처럼 이런 분야에 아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진중하게 듣지 못해. 아, 코야. 내 말을 잘 묵상해봐. 촐랑거리지 말고. 이미 경험자들은 알 거 아니야. 그 시작이 더티하면 끝도 더티야. 진중해져. 헤어졌어? 가만히 있어. 잠잠하고 반성의 시간 가지고. 자, 개인 상담을 원하는 사람들은 영상 밑에 참조해서 클릭해라. 깊은 상처, 낮은 자존감 등등등등 뿅뿅뿅뿅 띵띵띵띵. 잘 살아야지. 고마워.